와, 오늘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노? 아니, 뭐 이쪽 저쪽으로 뭐. 아니, 오늘 무슨 날입니까?
예, 오늘 밀양에 27장, 5일장인데, 예, 27 5일장인데, 요 밀양 터미널장.
예. 27. 아, 여기가.
예, 예. 예, 예.
그러면 우리 방송국이 바로 요 아닙니까?
바로 근처 아닙니까?
예, 예.
요 불과 한 100m.
아,
여러 밖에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요, 우리는 뭐 방송국하고도 가깝고, 또 뭐, 요 장 있으면은, 요 필요한 물건 사면 되고, 요 뭐, 없는 거 없습니다.
예. 예. 아, 우리 그 저 방송국하고 요 거리가 요 한 30m?
예. 없는 거 빼고 다 있습니다. 이 장에. 예, 뭐 한 5, 60m. 여러 보시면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 이야,
다 있습니다. 그냥 한 비춰져지, 예, 엄청납니다. 다 예.
5일에 한 번씩 사람 사는 향기를 마실 수가 있네, 그지?
예, 예.
아이고, 그렇구나. 예, 이게 우리 방송국 건물이 어느 겁니까?
바로 요 건물이고, 요 요 하나로마트.
요 하얀 거. 예, 예.
예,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.
하나로마트 내이동.
예, 내일 하나로마트.
오케이. 지금 우리가 우리 이제 그 가게 앞에 와 있는데 저포세가 붙어 있네, 그지?
예, 요 지금 저기서부터.
예.
지금 전체
어, 저기서부터.
저기서부터, 예, 이 전체.
와, 있다, 길다. 이게 1층 150평.
예.
바닥 평수.
예, 바닥.
그리고 지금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이게 이제 밀양대로.
밀양대로. 예, 밀양대로.
밀양대로, 대로.
예, 예.
어,
1942-1.
1942-1번지고, 요 2층은 지금 100평이 비어 있고, 2층은 원래 120, 150평인데, 우리가 잘라서 50평을 썼지.
예, 2층. 예. 예.
예, 예.
사용하고 있고, 우리가.
지금 이게 이제 밀양대로고, 그 다음에 유퉁TV 방송국 해가지고, 여기 이제 간판이 붙어 있는데, 그죠?
밀양대로. 예, 예.
예, 우리 방송국은 지금 밀양대로를 끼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건물이 또 밀양대로를 또 이렇게 끼고, 이렇게 있네, 그지?
예, 예.
예, 기역자로 되어 있습니다.
예, 코너입니다, 코너.
예. 이 조건에 대해서는, 예, 실내에 들어가서 얘기하겠습니다.
예.
예, 들어가시지요.
예.
아이고, 저, 박사님.
예, 예.
박사님 나름대로 이 임대에 대한 진단을 한번 좀 해주이소.
예, 지금 일단 우리 요 건물이 접근하기가 일단 좋습니다.
예. 접근하기가.
예, 접근하기 좋고, 예, 끼로 큰 대로변을 끼고 있고, 또 우리 큰 대로변을 끼고 지금 이 터미널 장이 서고, 또 이 주변에 어떤
아, 밀양대로 끼고 있고. 오케이. 터미널장, 이걸 터미널장이라 그러네.
예, 터미널장입니다. 그 5일장인데, 5일마다 서는 장인데, 터미널장이고, 27장, 27장인데, 주변에 또 건생시설, 뭐 병원이라든지, 그 약국, 그 여러 가지 어떤 편의시설들이 잘 갖춰진 동네가 요 동네입니다.
2, 2라고 7일. 예, 27장. 예. 예, 예. 그리고 이 건물 자체에 또 우리가 주차장이 있잖아.
그 바로 또 시청도 주차장 뒤쪽에 차가 한 11, 3대, 4대 될 수 있습니다.
예, 예.
그리고 동사무소도 여기 근처에 있고, 시청도 바로 여기 근처에 있고, 터미널도 바로 여기 있고, 터미널도 바로 여기 옆에 아닙니까?
그 옆에 또 놀이터도 있더만. 예. 아, 시청역 가깝죠.
예, 가깝고 CF 터미널도 있고,
가깝고, 바로 터미널 뒤편이네.
예, CF 터미널도 있고,
밀양 시버스 터미널 바로 뒤편.
예, 우리 주위 바로 옆에는 그 치과도 있고, 예, 목욕탕도 있고, 큰, 내는 가장 큰 목욕탕도 있고, 주변이 다 그런 환경적으로 좋습니다.
남산치과. 아, 예, 예. 예.
그래 이게 세도 이 정도면 이 큰 평수에 이 정도 세 같으면 다른 대도시에 비하면 3분의 1밖에 안 됩니다.
그 세는 어떻습니까? 예. 오케이. 그러면 이 건물 이제 1층 150평, 예, 2층 100평, 2층이 150평인데 50평을 우리가 잘라서 임대를 했고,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임대문이 아까 현수막에 걸려있는 전화번호는 우리 땅 박사님 개인 전화번호죠.
예, 100평. 예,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고, 예. 예, 제 전화번호입니다.
예, 전화번호 다시 한번 불러주이소.
예, 010-4534-2588.
예? 오케이. 감사합니다.
예,
예. 여기는 밀양시, 예, 유통방송국이 있는 바로 건물 임대에 대해서, 예, 대한민국과 전 세계에, 예, 홍보를 했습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, 카타 매주이소.
예. 구독, 좋아요, 카트.